혼자 맞는 생일만큼 외로운 날이 있을까요? 현빈 씨라고 예외는 아닌가 봅니다. 현빈 씨 외로운 마음까지
진이야, 나 우울해.
기술 들어갑니다.
기분이 좋아지는 음악 들려드릴게요.
야! 라고 해도 돼? 니 거라고 해도 돼? 우리들만 아는 애칭 필요해. 두수야! 두수야! 그러니까 오늘부터 니 거 해. 쫀득쫀득한 피자 치즈가 많이 많이 들어있는 피자! 햄토핑도 좋고 빵에 들어가 있는 치즈도 좋고 양파! 매콤한 양파 피망 맛없죠? 새콤 달콤 토마토 소스 바삭 맛있죠? 피자 사주세요.
모두를 위한 KT의 인공지능 기술이 들어갑니다. People, Technology, KT.